자, 백삼 쪽에 이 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. 한번 같이 해볼게. 맞는지 틀린지 한번 보고서는 채점 해봐봐. 자, 우리 이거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지? 백삼 쪽에 이 번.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? 이런 문제 되게 중요하죠, 여러분. 그리고 좀 어려워. 인수분해가 만만치가 않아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얘 인수분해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내림차순 정리. 자, 내림차순 정리인데 우리 x에 관해 내림차순 정리를 한번 해보자. 자, 그러면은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x로 묶어주면은 계수가 뭘까?
오와이 마이너스 일.
오와이 마이너스 일. 그치? 그 다음에 어, 나머지 거 묶어주면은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삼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일와이 플러스 육 이렇게. 괜찮지? 그러면 이렇게 돼 있을 때 뒤에 거를 먼저 인수분해를 할게. 그러면 삼, 일, 그 다음에 이, 삼, 육하고 삼 안 되네? 이, 삼, 이, 삼 이렇게. 그러면은 삼, 삼은 구, 그 다음에 여기 이 이렇게 되니까 더해서 마이너스 십일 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되죠. 마이너스 십일. 괜찮아요? 자, 그럼 뒤에 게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 거냐면 삼와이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와이 마이너스 삼. 그래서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전체로 놓고 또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이, 일은 이 이렇게 됐고 얘는 삼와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와이 마이너스 삼. 그럼 이렇게 곱하면 얼마? 이와이 마이너스 육. 이렇게 곱하면은 삼와이 마이너스 이. 자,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뭐 해줘야 되지?
마이너스 붙여.
그치? 마이너스 하나 붙여야 되죠? 어디다 붙이면은 얘가 나올지 고민을 해봤는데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되죠? 오와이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자리를 바꿔주겠습니다. 와이 마이너스 삼을 위에다가 적어볼게. 와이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삼와이 마이너스 이. 자, 곱해줄게. 그러면 육와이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 와이 마이너스 삼. 자, 어디다가 마이너스 붙여줄까?
와이 마이너스 삼.
어, 그죠. 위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줄게요. 자, 그럼 얘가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이 되면서 두 개 더하면은 오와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. 괜찮아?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 거지, 그러면? 한번 불러보자. 어떻게 된 걸까?
X
이엑스, 그 다음에
마이너스 y 플러스 삼.
응. 어, 그 다음에
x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이.
어, 그쵸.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괜찮아요? 네, 요거 적어 놓을게요. 답 적어 놓으시고.
준범이 여기 다 맞은 거지? 어, 네.
네.
그러면, 어.
딱 육 번은 채점을
아, 육 번이 아직 채점 안 됐어? 육 번 답 뭐 나왔어?
육 마이너스 어, 루트 육.
잠깐만. 어, 맞았다. 그러면은 아직 안 풀려있는 사람은 몇 번을 한번 해보시냐면, 중요한 문제는 좀 하고 갈게요. 그래서, 어, 사 번하고 육 번은 하고 가겠습니다. 사 번. 아니, 여기 다 해봐. 지금 해봐. 중요해. 다 풀이하고 갈게요.